보도에 들어서면 왼쪽에는 228 사건 중에 무장항쟁을, 오른쪽에는 사건에서 정부의 역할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의 주제는 무마와 군대 동원입니다. 228 사건으로 개혁을 촉구하는 거센 목소리가 일자 천이 정부는 민심을 안정시키는 전략을 쓰며 현 시장 민선 등의 사안을 수긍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난징 중앙정부의 파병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이 구역에서는 같은 날에 신문 스크랩과 공문서를 나란히 펼쳐놓은 것으로, 신문 스크랩은 그때 국민이 신문에서 본 내용이고 공문서는 타이완이 민주화가 되면서 비로소 알게 된 기밀 문서입니다. 둘 다 그 당시 정부의 행위입니다. 국가라는 기계가 어떻게 양면적인 수법을 썼고 개혁을 추구하는 사람을 어떻게 진압했는지 흔적을 남긴 것입니다. 첫 번째 기사는 천이 정부가 한편으로는 겉으로는 대국민 안정책을, 다른 편으로는 헐뜯고 이간하는 행동을 펼쳤다는 것입니다. 왼쪽 스크랩은 3월 3일자로 처리위원회에서 치안소조를 성립해 쉬더후이를 총대장으로 했다는 내용이며, 오른쪽의 공문서에는 쉬더후이는 사실 정보기관에서 파견해 처리위원회에 심어둔 공작원임을 드러낸 내용입니다. 3월 2일 천이는 한편으로는 처리위원회가 가급적 각계의 대표들을 영입하고 광범위하게 여론을 수렴할 것을 선포했지만, 참모총장 커유안펀의 일기에서는 천이는 정보요원들이 처리위원회에 잠입해 처리위원회의 일거수 일투족을 장악하도록 지시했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두 번째 기사는 천이는 한편으로는 정치개혁을 약속했으나 이와 동시에 난징 중앙정부에 군대를 타이완으로 파견해 진압할 것을 요청한 것입니다. 오른쪽은 3월 5일 장제스 주석이 파병 요청을 승인한 친필 명령입니다. 하지만 이날 국민이 본 것은 왼쪽의 이 신문 기사입니다. 즉, 곳곳에서 처리위원회를 발족하여 천이가 약속한 정치개혁을 적극 준비 중에 있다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 기사는 천이는 한편으로 현 시장 민선 선포를 했지만 같은 날 군대가 가오슝시에서 진입하도록 명령했습니다. 왼쪽의 신문기사 표지를 보십시오. 3월 6일 천이 방송 선포, 장관 공서를 성정부로 개조, 각 청장은 가급적 타이완 출신자를 임용, 현 시장 7월 1일 민선.
이때 국민은 228 사건을 계기로 빗발친 정치개혁 사안이 드디어 구체적인 성과를 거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같은 날 가오슝 요새사령관 펑멍치는 군대의 시내 진압과 사격을 명령하고 가오슝 시청, 기차역, 제1고교를 공격해 시참의원, 군민협상대표와 민중 등 사상자가 극심했습니다. 네 번째 기사는 천이는 한편으로는 직무에 맞지 않는 현 시장을 선고로 경질하겠다 약속했지만 이와 동시에 난징중앙정부의 진압군대를 타이완에 파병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다섯 번째 기사는 중앙은 파병 안 한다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같은 날 군대가 지룡항에 진입해 난사했습니다. 왼쪽의 신문 스크랩은 3월 8일자로 헌병 제4단 단장 장무타오는 처리위원회에서 이번 정치개혁 요구는 매우 정당하다. 본인은 중앙이 절대 타이완에 대해 군사를 동원하지 않을 것을 목숨 걸고 보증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왼쪽은 타이완 주재 영국 영사관의 보고로 3월 8일 오후 2시에 기록한 내용입니다. 지룽, 군대가 길거리에서 진압, 밀집적인 사격. 마지막 기사는 3월 9일에 일부 지방은 천이의 지시에 따라 현 시장을 선출했는데 같은 날 천이는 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3월 9일 타이캉함을 타고 대군이 지룡에 상륙해 길거리에서 마구 총을 쏘아댔고 타이페이로 진입해 시민들을 마구 잡아다 죽였고 같은 날 타이난시에서는 황바이루, 허우추안청, 당더장이 시장 입후보자로 출마했고 화련현에서는 장치랑, 마유위, 라이경슝이 현장 입후보자로 출마했습니다.